사용자의 피씨나 스마트폰에 담긴 정보를 인질로 삼을 정도로 사이버 공격이 지능화되고 있는데요. 이 시간에는 전문가와 연결해 랜섬웨어로 인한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성균관대학교 컴퓨터교육학과 안성진 교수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. 교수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랜섬웨어로 인한 피해가 국내에서도 빠른 속도로 확산되고 있는데요.
예.
먼저 랜섬웨어 공격이 나타나게 된 배경은 뭔가요?
일단 그 사회 자체가 우리가 디지털 경제 시대를 살면서 모든 경제 활동이 아이티에 많이 의존하게 됐습니다.
예.
예.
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자산들이 이제 지식 자산화되고 전자화되면서 그 가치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요.
네.
그 실세계에서 나타나는 그런 범죄들이 이 사이버 공간에서도 역시 나타나고 있는데 이것이 서로 이제 맞아떨어지면서 경제 범죄 하나인 랜섬웨어가 굉장히 창궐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
음.
네, 지식의 자산 가치가 높아지면서 이러한 일들이 벌어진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
예. 예, 예.
해외에서는 이미 수년 전부터 사용되었던 공격 수법이었기 때문에 다양한 변종 악성 코드가 존재할 것 같습니다. 국내에서 주로 발견된 랜섬웨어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?
어, 주로 기본적인 형태를 취하고는 있습니다. 뭐 사용자 파일을 암호화해서 뭐 열어보지 못하게 하고
예.
예.
이에 대한 이제 금전을 요구하는 그런 측면은 이제 공통적인 측면을 갖고 있는데요.
예.
예.
이제 피씨뿐만이 아니라 스마트 기기, 즉 스마트폰이나 뭐 이런 패드 형태에서도 발견되고 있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.
아.
그렇군요.
예.
이전에는 피씨의 그런 스팸 메일 같은 게 문제가 됐었는데 스마트폰으로 또 넘겨왔군요.
예, 예. 예, 그렇습니다.
네, 그렇다면 랜섬웨어에 감염이 돼서 암호화된 파일 다시 복구할 수는 있는 겁니까?
예. 아, 그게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제 보통 이제 암호화 시킬 때 굉장히 강력한 암호 방법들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요.
예.
예.
이 복구 자체가 굉장히 어렵고요. 어, 뭐 일부 복구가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공격자의 어떤 요구를 따라줘서 어떤 금전적인 지불을 했다. 그래서 과연 이제 복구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보장이 되느냐. 이것도 굉장히 좀 그 의문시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복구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예방이 훨씬 중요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네.
예.
음.
복구가 어렵기 때문에 예방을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은데 현재까지 국내에서 발생한 피해의 심각성은 어느 정도인지 또 앞으로 피해가 더 커질 가능성은 없는지 궁금합니다.
예.
말씀 부탁드립니다.
예, 일단 피해 자체는 그 개인에 국한되고 이렇게 그 해외 비해서는 그 많이 발생한 정도는 아닙니다.
예. 예.
예.
이제 해외 같은 경우는 뭐 이천십삼 년에 비해서 작년 이천십사 년이 한 다섯 배 정도를 증가하고 있거든요.
예.
근데 이제 문제는 앞으로가 좀 걱정입니다.
앞으로가 어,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파일 자체가 굉장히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고 또 아이오티라든지 이런 그 확산, 기술의 확산에 따라서 이제 가전이라든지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확대되면서 이 변종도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이 피씨나 스마트폰과 같은 아이티 기기를 사용하는 경우가 늘어나면서 더욱더 이제 심각성이 대두되고 있는데요.
음, 네.
예, 맞습니다.
대부분 이 스팸 메일로 확산되기 때문에 출처가 불분명한 파일은 열어보지 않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은데요. 끝으로 랜섬웨어는 물론 점점 지능화되는 사이버 공격에 대비할 수 있는 방법 좀 전해주시죠.
예, 우선 기본적인 보안 수칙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뭐 백신을 설치하고 그 최신성을 유지를 한다든지 의심되는 문자나 메일 같은 거를 열람을 안 한다든지, 그다음에 이제 뭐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비공식 앱 마켓에서 앱을 다운받으면서 발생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
예. 음. 네.
예.
그래서 이런 거를 사용하지 않는다든지 하는 거고요. 특히 다른 거하고 다르게는 백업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
아.
예, 평소에 갖고 있던 파일들을 이제 외장 하드나 이런 곳에 백업을 받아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
네.
그리고 이제 개인 입장에서 이 정보 보안을 위해서 노력하고 투자하는 기업, 이런 기업에 내 전자적 자산을 맡겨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인식 전환을 한다면 기업도 굉장히 정보 보안에 투자를 많이 하지 않겠느냐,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. 음. 네, 기업에서도 나서서 회사 업무 관련 파일이나 기밀 파일은 좀 외부에 저장해 놓는 습관을 들이도록 독려하는
예.
맞습니다.
것도 좋겠습니다.
예, 예.
예, 말씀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성균관대학교 컴퓨터교육학과 안성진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교수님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뭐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데이터가 이제 중요한 자산 가치가 되는 만큼 이제는 데이터 보호에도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무엇보다 출처가 불분명한 파일은 열어보지 않고 또 중요한 문서는 백업을 해놓는 그런 습관 꼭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